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영탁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영탁 풀하우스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쇼크! 영탁은 정동원 신곡 듣고 깜짝 놀랐다. 부족한 점이 많을 것 같은데 혹평하는가? 흐느껴 우는 정동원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얼마 전에 영탁이 톱식스 멤버들의 막내 정동원의 신곡을 들어봤습니다. 영탁이 무슨 말을 해서 정동원이 흐느껴 울었습니까? 구체적으로 정동원 매니저는 곧 발매되는 정동원의 내 마음속 최고를 듣자마자 영탁이 이렇게 노래에 대해 평가했습니다. 동원이 아직 어리기 때문에 부족한 게 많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동원이가 많이 늘었다. 마스터처럼 진짜. 이 노래 진짜 완벽하다. 동원이 잘했다. 신곡 대박나자. 정동원은 영탁 삼촌의 말을 듣고 기쁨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다른 뉴스입니다. 영탁의 영탁 막걸리 2021 브랜드 고객 충성도 대상 막걸리 부문 수상. 한국소비자포럼이 주최 주관하고 한국경제신문이 후원하는 2021 브랜드 고객 충성도 대상 시상식이 지난 27일 오후 서울 장충동 신라호텔에서 열렸다. 2021 브랜드 고객 충성도 대상은 미국 10대 브랜드 컨설팅 기관인 브랜드키와 한국소비자포럼이 대한민국 브랜드의 충성도를 조사해 사회와 대중문화에 가장 영향력 있는 각 부문별 1위 브랜드를 발표하는 국내 최대 규모의 행사다. 이날 시상식은 정부의 방역지침에 따라 1, 2부로 나눠 진행됐다. 이날 영탁막걸리 막걸리 부문을 수상했다. 지난 2020년 5월 예천군 용궁면 소재 농업회사법인 예천양조는 예천의 맑은 물로 빚은 영탁막걸리를 본격 출시해 전국 음식점 및 소매점을 통해 판매한다고 밝힌 바 있다. 영탁막걸리는 TV조선의 가요경연 프로그램인 미스터트롯에서 최종 순위 2위를 차지했던 안동 출신 가수 영탁의 이름을 가져와 만들었다. 예천양조는 곧바로 영탁 막걸리 제품 개발과 함께 가수 영탁을 광고 모델로 내세워 막걸리 전국 시장 공략에 돌입했다. 그로부터 약 1년 뒤에 2021 브랜드 고객 충성도 대상 수상의 기쁨을 맛본 것. 이와 같은 수상은 영탁의 남다른 영향력을 실감케 한다. 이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